다음 주 월요일 날 학교 언제 끝나요? 그 대면이야, 비대면이야? 비대면. 그러면 비대면이면 그 온라인 켜놓고 저거 들을 수도 있죠. 그게 힘든가? 괜찮아요? 월요일 날 한번 보충을 합시다. 시간은 그날 낮에 한번 정해봅시다. 오케이. 몇 시에 끝나요, 근데 온라인 클래스가? 4시 반? 4시 반. 그럼 4시 반에 바로 시작을 할까? 그래도 괜찮아요? 4시 반에서 6시 반? 아, 보고 얘기해 줄게요, 그러면. 일단은 4시 반에서 6시 반이라고 생각하고 있읍시다. 80에 2부터 가볼게요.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코사인 B의 값을 구해달래요? 몰라요. 대충 그릴게요. A, B, C가 있대요. 삼각형 A, B, C가 있대. 근데 이제 사인 A 더하기 B 그리고 B 더하기 C, C 더하기 A에 관한 사인 값에 B를 줬는데 일단 생각해야 되는 건, 생각을 하는 건 사인의 B는 길이의 B랑 같을 거야, 그지? 맞죠? 근데 이제 그냥 사인 A였으면 상관없는데 사인 A 더하기 B를 줬다고, 그지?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어떻게 구할까를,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의미하는 건 뭘까를 좀 생각해봤는데 이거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80도, 즉 파이인 거잖아. 그럼 이걸 이렇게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A 더하기 B는 파이 마이너스 C, B 더하기 C는 파이 마이너스 A, C 더하기 A는 파이 마이너스 B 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다시 얘를 바꿀게요. sin 파이 마이너스 B 대 sin 파이 마이너스 A 대 sin 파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왜? 각 두 개 아니라 하나만 봐야 되지 않나? 그죠? 그래야 길이 비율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럼 이제 파이 마이너스 C, 파이 마이너스 E, 파이 마이너스 A, 파이 마이너스 B라고 지금 줬다는 건 각변환으로 가는 거죠. 중간고사. 그죠? 파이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X축. 오케이? 안 바뀌고 파이 마이너스 C는 2사분면이니까 2사분면에서 사인 양수 음수. 아니 2사분면이잖아. 파이 마이너스 C가 2사분면이면 양수 음수 사인. 오케이. 그러니까 그대로 와서 사인 C 대 사인 A 대 사인 B가 몇이었다? 2대 2대 3이었다. 맞죠? 이렇게 길이 비를 준 거죠. 그러면 이랬다는 얘기 같은데? 이런 얘기 아니었을까요? 2별, 2별, 3별. 근데 이때 길이들을 주고 코사인 값을 물었죠. 그러면 코사인 법칙. 코사인 B는 2 곱하기 2별 곱하기 2별 분의, 맞죠? 2별 제곱 더하기 2별 제곱 빼기 3별 제곱, 맞죠? 그럼 8별 제곱분의 4별 제곱 4별 제곱 8별 제곱 빼기 9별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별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분의 1 되겠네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82에 2. 지면에 수직으로 세워진 타워의 높이를 구하기 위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이 160m 떨어진 두 지점 AB에서 측량을 했더니 PAQ가 45도, PBQ가 30도, AQB가 30도였다. PQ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에요.
잠깐만요. 이렇게 있었대요. 맞죠? PAQ 45도, PBQ 30도, AQB 30도. 그렇게 되면 맞죠? PQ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천천히. 여기도 지금 직각이에요, 그죠? 여기도. 맞죠? 그럼 먼저 생각해보면 이 길이가 내가 구할 별이면 얘도 별이야, 그지? 맞죠? 맞죠? 그리고 이 길이는 그럼 몇이 돼? 루트 3별이죠. 왜? 1대 루트 3대 2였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이렇게 끌고 가자. 이게 루트 3별이고 AQ가 별이고 여기가 몇이었어? 160m 아니었어? 그죠? 별 구할 거죠? 맞죠? 160의 제곱은 별의 제곱 더하기 루트 3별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별 곱하기 루트 3별 곱하기 코사인 30도. 이거 되시나요? 3별 제곱, 별 제곱, 4별 제곱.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2, 2 죽고 루트 3, 루트 3 죽으면 3. 마이너스 3별 제곱은 160의 제곱이니까 별 제곱은 160의 제곱, 그래서 별은 몇이었어? 160 똑같이 나왔네요. 그죠?
그죠? 됐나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잠깐만요. 잠깐 끊고 갑시다. 그럼 삼각함수 쪽 이거 더 이상 질문 없는 거야?